자, 여러분들 진통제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아스피린, 타이레놀, 엔세이드. 네, 맞습니다. 잘 알고 계시네요. 그런데 혹시 한번 이런 의문 가져본 적 있는 분 계십니까? 진통제는 효과가 다 비슷할까? 진통제를 먹어도 아픈 사람들이 있다는데 이런 확률을 최대한 낮추기 위해서 어떻게 최적으로 진통제의 조합을 할 수 있을까? 이런 최적의 진통제 레시피를 안다면 임플란트나 아니면 사랑니를 발치하러 갈 때 덜 무섭지 않을까? 오늘 영상을 끝까지 정주행하신다면 마약성 진통제 못지않는 진통 효과를 내는 시중에 팔고 있는 진통제의 조합과 통증의 정도에 따른 초간단 진통제 레시피에 치과 공포증을 줄일 수 있는 용기 버프 20%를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치과 가는 게 두려우신 이유는 사실 거의 대부분 두 가지겠죠. 얼마나 아플까, 그리고 또 얼마나 비쌀까. 이 통증 때문에 치과 가기가 무서워서 계속 미루다가 병을 더 키워오시는 분들을 볼 때마다 정말 어떻게 해야 최대한 안 아프게 환자분들에게 고통을 덜 드리며 진료를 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이 정말 무지하게 많습니다. 참 사람이 간사한 게 저도 이렇게 진료를 할 때는 조금 아프실 거니까 잘 참아주세요 라고 말을 하면서도 내가 거기 막상 누워서 진료를 받고 있다고 생각하면 정말 지금 저도 무섭습니다. <laughs> 사랑니 뽑고 나서 막 팅팅 붓고 엄청 아프면 어떡하지? 저도 그런 고민을 한다는 겁니다. 자, 일단 안 아프려면 치료 중에는 마취가 잘 돼야 될 것이고 치료 후에 진통제를 통해서 통증을 잘 조절해야 될 텐데, 영화 같은 데서 그런 장면 많이 보시지 않습니까? 총을 맞거나 막 부상을 당해서 팔이 잘리고 그랬을 때 너무 아파서 소리 지르면서 막 마약 진통제를 꽂아달라고 하는 장면들이 많이 있는데, 그 장면에서 보면 알 수 있듯이 마약 진통제라는 건 상당히 강력한 진통 효과를 갖는 진통제입니다. 하지만 이런 마약성 진통제는 의사의 처방 없이 내가 약국 가서 주세요 한다고 주는 것도 아니고, 그것을 복용했을 때 현기증이 난다던가 아니면 메스꺼움이 나는 등의 여러 가지 내과적 부작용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을 찍은 이유도 이런 마약성 진통제를 권해드리려고 찍은 것도 아니고요. 그런데 너무 고맙게도 우리가 시중 약국에서 일반 의약품으로서 구할 수 있는 진통제 중에 이런 마약성 진통제 못지않게 치과 진료에서 진통 효과를 발휘하는 조합이 있다는 겁니다. 자, 우선 이해를 돕기 위해서 우리가 흔히 복용하고 있는 아스피린과 타이레놀에 대해서 아주 간단히 알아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아스피린과 타이레놀은 언뜻 보면 비슷해 보이는 관계지만 사실 조금의 차이가 있습니다. 아주 간단히 말해서 아스피린은 말초에 작용을 해요. 즉 통증이 유발되는 그 격전지에 바로 직방으로 작용이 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사랑니를 뽑았을 경우에 여기서 막 염증이나 치유 관련 물질들이 분비가 되면은 그것을 감지해서 거기에 직접적으로 작용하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과다 복용을 할 경우에 신장의 독성을 유발할 수 있고요. 반대로 타이레놀은 그 진통이 유발되는 격전지가 아니라 이 격전지에서 우리의 중추를 통해서 통증이 전달될 때 그 중추, 즉 격전지의 윗단계의 통증을 제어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타이레놀입니다. 그리고 타이레놀은 간독성이 있다는 면에서 조금 아스피린과 차이가 있습니다. 왜 이런 설명을 첨가했냐면 이렇게 진통제마다의 작용 기전이 조금 다를 수 있다는 겁니다. 통증이 시작되는 바로 그 격전지를 막아주는 진통제, 그리고 그렇게 생겨난 진통이 뇌로 전달되는 것을 제어해주는 진통제, 이렇게 서로 다른 진통제를 쓸 경우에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다는 걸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똑똑하니까 NSAID라는 말 들어보셨죠? 얘는 아까 말씀드렸던 아스피린처럼 그 통증이 유발되는 그 격전지에 작용하는 역할을 합니다. 자, 근데 NSAID는 한 가지가 아니죠. 조금 다소 비슷하긴 하지만 상당히 다양한 종류의 NSAID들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타이레놀과 조합을 했을 때 아주 궁합이 잘 맞는 NSAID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제 그 조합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로서 치과에서의 최상의 진통제 조합은 NSAID의 이부프로펜과 타이레놀의 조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또 알아야 되는 건 종류는 알았다 이거야. 그러면 이거를 얼마만큼씩 먹어야 될까요? 자, 쉽게 말해서 내가 정말 아프던가 아플 것 같으면 이부프로펜 한 알, 타이레놀 하나를 드시면 되는 겁니다. 논문의 근거로서 제시된 양이 이부프로펜 400mg, 타이레놀이 500에서 650mg이니까 한 알씩을 4시간에서 6시간마다 한 번씩 복용하면 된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이부프로펜 역시 타이레놀처럼 약국에서 구매할 수 있는데요. 이부프로펜은 주로 한 알에 400mg, 타이레놀은 한 알에 500에서 650mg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최상의 조합에도 불구하고 나는 더 아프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이부프로펜이나 타이레놀을 조금씩 증량해서 드시면 되는데, 너무 과도한 진통제의 복용은 간독성, 신독성 및 다른 내과 질환을 유발할 수 있다는 점을 반드시 명심하고 드셔야 됩니다. 하루 맥시멈 복용량 한 개는 타이레놀 3000에서 4000mg, 이부프로펜 2400mg이라는 것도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혹시라도 궁금한 분이 계실까봐 말씀을 드리자면 시중에서 팔고 있는 타이레놀의 경우 서방정이라고 쓰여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서방하면 왠지 우리 서방님 그런 달달한 차량의 서행할 때의 서자와 방출하다의 방자가 합쳐진 서방이라는 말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천천히 작용하면서 약물 지속 효과가 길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서방정의 경우 약 8시간 동안 그 효과가 지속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보통의 타이레놀과 비교했을 때 텀을 더 길게 두고 드셔도 된다는 거죠. 자, 마지막까지 정주행해주신 분들을 위한 깨알 꿀팁! 통증별 초간단 진통제 레시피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그냥 경미한 통증이다 하시면 타이레놀 한 알, 좀 중간쯤 통증이다 그러면 이부프로펜 한 알, 나 저승사자와 하이파이브 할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타이레놀 한 알, 이부프로펜 한 알을 드시면 되겠습니다. 초간단하죠. 그런데 이런 분들이 계세요. 아, 나는 부작용이 너무 싫어. 그래서 어느 정도 통증 효과도 있으면서 부작용이 최소화되는 조합이 있냐라고 묻는 분들을 위해서 한 가지 또 알려드리자면, 타이레놀 한 알, 이부프로펜 반 알을 드시게 되면 논문이나 여러가지 저널들에서 내과적 부작용이 가장 적은 그런 조합이라고 추천을 해주고 있습니다. 끝까지 본 보람 있으시죠? 오늘의 결론, 타이레놀과 NSAID 이부프로펜의 적절한 조합은 마약성 진통제 못지않는 진통 효과를 지닌다. 따라서 여러분들은 치과 공포증 감소 버프를 얻은 셈이다. 하지만 너무 과도한 양과 기간 동안 복용할 경우 내과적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으니 반드시 이를 감안하고 복용하도록 하자.